개소리야!
게임을 소개하고 리뷰하는 채널 게소리. 자, 오늘도 각종 영상과 스크린샷으로 분석을 해볼게요. 무작위 텔레포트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쓰리디 게임에서 이런 기능이 대단합니다. 진짜 엔씨. Seamless 로딩 방식을 이용하여 마을 및 사냥터 이동 시에도 이처럼 로딩이 없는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 개의 맵이 구역별로 나눠진 것이 아니라 정말 리니지 M이라는 하나의 가상 공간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자, 이러한 멋진 기술에도 우리 유저들의 걱정은 동접자 수가 적어지거나 렉이 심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얼마 전 발표에 따르면 최대 동접자 수가 삼만 예상합니다. 엠엠오알피지 사상 최고 동접자를 기록할 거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장면은 성주가 와이번을 소환하는 장면인데 아주 자연스럽게 탑승까지 하는 모습입니다. 명예는 돈으로 묵고 한다는 엔씨의 말을 한번 믿어볼게요. 근데 성 먹으려면 돈이
한두백이야 실레.
자, 이 영상은 우리가 전투 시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타겟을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적 분간도 하고. 자, 보세요. 주위 맵을 스캔하는 모습이죠. 지금 반복적으로 보여드리는데 이게 지금 레이더 같은 게 활성화되면서 스캔 대상이 없다는 문구에 스캔 객체가 표시가 됩니다. 이런 hiding skill도 감지가 될 거고, 숨어있는 힐러도 찾겠죠. 익숙해져야 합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리고 무기 발광색이랑 정탄 이펙트 봐주세요. 자, 무기 빨강색이죠. 네. 그리고 이펙트는 아까 보라색으로 떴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라. 강화 이펙트를 통해 이용자 간의 강함을 뽐낼 수 있다고 엔씨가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다시 발광과 정탄 이펙트를 정리를 해볼게요. 무기 강화와 정탄 이펙트는 색은 각각이에요. 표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무기 등급 정령탄 이펙트 색상이에요. 자, 무급이랑 고급 이거는 정확하지가 않고 나머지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자, 이거는 인챈트별 무기에서 나오는 빛 있죠. 빛깔 색깔 표입니다. 이것도 무광이랑 연두색 이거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나머지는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같은 무기인데 강화 수치에 따른 색깔 변화 이미지예요. 보세요. 예, 자, 구에서 십일 제가 예상하는 수치입니다. 이건 십이에서 십오 보라색. 자, 눈치채셨겠지만 방패는 한성공과 하나의 세트입니다. 잘 막으려면 무기 인챈트도 좋아야 한다는 결론. 자, 그러니 이 사진은 구 인챈트 무기니까 빨간색으로 검이 빛이 나요. 네. 그리고 영웅 무기니까 빨간색으로 정탄이 터질 겁니다. 맞죠? 자, 그리고 엔씨에서 같은 등급의 무기여도 사용처가 다를 수 있다고 말을 했는데, 이 말은 즉 뭐야? 이 스샷도 구짜리 무기인데 검이 두 개예요. 자, 보편적으로 생각해보면 상향용 피케이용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전에 영상에서 설명했던 이 스샷, 자, 이거는 화염 화살 같은 스킬로 분석이 돼요. 이펙트가 정탄이 아닌 불꽃이 튀기는 이펙트도 보이죠. 이렇게. 자, 다음으로 이 스샷은 보면은 크리티컬 히트한 모습인데 좀 실망했어요. 크리티컬은 이렇게 팡 소리로 하는 게 좋은데. 그리고 다음 사진 보게 되면은 포케이 화질의 장점이 나타나요. 예전은 거대 안타라스 잡으면은 발만 보고 했거든. 그 근, 근접 캐릭들은. 근데 야, 이렇게 좋은 시야로 사냥할 수 있습니다. 자, 보스맵 지도를 보시게 되면 지역별로 삼십여 종의 보스가 분포되어 있다고 해요. 엄청 많네요. 예. 이 중에서도 여왕개미는 엔씨에서 발표하길 약한 혈맹을 도와준답니다. 이... 자, 여왕개미는 특정 혈액에 득이 되는 버프나 실이 되는 디버프를 시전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야? 독식 방지. 자, 위에 말을 좀 믿기가 힘들어요. 예, 득템 분배 시 분배가 가능할 거로 생각됩니다.
그러셨어요? 됐습니다. 예.
자, 위에 사진은 오브 캐릭의 특징을 잘 알려주는데요. 그 오브의 마력을 넣어 그때마다 필요한 오브의 기능으로 바꾸는 것 같습니다. 예, 전투 시 상대 오브 캐릭을 유심히 보면은 뭔지 알 것 같네요.
보지 말라고, 이 새끼야!
자, 또 이외에도 우리가 잘 알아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장비 제한을 최대한 없앴대요. 원작 피씨 리니지 투처럼 그냥 다 낄 수 있는 거야. 근데 다 끼면은 뭐야? 페널티가 조금 있고. 저는 근데 그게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래서 그 계정 창고 있죠. 리, 엔씨만의 계정 창고. 그것만 잘 이용하면은 진짜 버퍼들 있죠. 보조 버퍼. 그거로든 진짜 레벨 빨리 올렸거든요. 좋은 장비로. 네. 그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경험치 boosting 아이템 존재한다.
김택신이.
끝!